여기 똑똑똑 하고 어떻게 해야 돼?
꼬꼬.
공 줘 해야지.
더.
똑똑똑 엄마 공 줘 해야지.
꼬꼬.
엄마 공 줘.
엄마 공토.
여기요? <laughs>
아야야.
아니 아니.
엄마 치워.
엄마 치워?
어, 맞죠?
엄마 저리 가?
네.
자. <laughs> 어?
어?
오! <laughs> 누가 누가 빼갔어?
누가 빨간 공 가져갔지? <laughs> 똑똑똑.
진이가 엄청 빠른데? 공 줘?
유진이 공 주세요.
안 줘?
똑똑똑. 유진이 공 주세요.
공 주세요.
<laughs>
그러면 다람 <laughs> 이제 다람쥐에 넣어주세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laughs> 어, 유진 어디 가요? 거기다 던져.
<laughs> 유진이 그러면 다람쥐에 넣어주세요. <laughs>
엄마 여기다 넣으려고.
어.
다람쥐 넣을게 엄마가.
어. <laughs>
똑똑똑. 유진이 공 줘. 어디 가요?
유진이, 유진이 공조, 공조했는데 어디가?
어디 가요? 엄마 공 주세요. 여기 있어.
어, 저거. <laughs> 유진아, 공 놓고 온 거 아니야?
유진아 아빠 낚였어. <laughs> 아빠 낚였어 유진이가.
<laughs> 아, 진짜.
유진이 엄마 여기다 놓으려고.
아니, 공조해야지, 공조.
케, 케.
유진아, 유진이가 엄마한테 똑똑똑 엄마 공 줘 해야지.
저.
똑똑똑 똑똑똑 해야지. 엄마 공 줘 해야지.
저거.
응.
응.
더 가져갈 거야?
엄마 그, 터.
엄마 공 줘?
<laughs> 다시, 다시.
여기 똑똑똑 안 했어 유진아.
똑똑도 안 했어.
똑똑똑 해야지.
꼬꼬.
엄마한테 말해보세요.
엄마 코. 터.
네.
<laughs>
여기요. 엄마가 다람쥐 쏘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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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책 찾아? 그럼 유진이가 엄마한테 공 줘 해야지. 똑똑똑 엄마 공 줘 해야지. 똑똑똑 엄마 공 줘 해야 엄마 공 주지.
코,
공 줘?
네.
응, 똑똑똑 해야지.
똑똑똑 해야지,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해야지, 유진. 똑똑똑. 똑똑 여기 있는데요.
똑똑똑.
엄마 공 줘 해야지.
엄마, 코, 코,
여기야.
코,
엄마 공 줘 해야지.
엄마, 코,
여기야.
아?
응. 아이 귀여워.
친,
<laughs>
아이 깜짝이야. 이제 가져갔어?
네,
다시 넣어주세요.
이제 다시 여기 다람쥐 안에 넣어줘.
칠,
싫어? 똑똑똑. 유진이 공 주세요. 똑똑똑. 유진이 공 주세요. 똑똑똑. 유진이 공 주세요.
셋, 셋,
어잉. 어디 갔지? 이제 공 어디 있어?
<laughs>
공 어디 있어?
세,
이쪽에 있어?
없는데.
없네. 이쪽에 있어?
알겠어.
네,
짠! 없네. 그럼 이쪽에 있어?
네,
없네. 이쪽에 있어?
<laughs>
이쪽에?
네,
짠! 없네.
저거, 네,
이쪽에? 없네.
네,
<laughs> 어디 갔지?
아, 찾았어.
유진이가 찾았어? 엄마 손에 없었네, 그치? 거기 있었네.
어.
엄마 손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있지?
<laughs> 거기 있어요.
엄마 갖고 있어?
아, 어, 아, 엄마 하래. 야바이. 야바이 하래.
칠,
<laughs>
어디 갔지?
세,
짠! 없네.
세,
여기? 자자자자.
세,
없네. 여기? 짠! 없네. 없네.
어?
아, 아, 아무튼.
<laughs> 엄마 손에 펴?
둘 다 필요해. 빨리 둘 다 필요해.
공.
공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유진아?
네.
유진아, 공 어디 갔지? 엄마 손에 있나?
네.
엄마 손에 있어?
네.
어디 엄마 손에 있어? 유진아, 엄마 손에 있나?
지금 공 찾고 있어요, 유진이?
엄마 손에 없어?
어디가 어디가?
네.
엄마 손에 없어?
네.
엄마 손에 있는 거 같은데?
엄마 손에 있는데?
유진아! 짠!
어, 어, 어 있네? <laughs> 어, 있네?
짠!
어?
어디 있어?
그리고 네.
저쪽에 있어? 그래, 엄마 가져, 유진이가 가져가봐. 유진이가 맞춰봐.
네.
여기 있어?
네.
짠! 없네?
네.
짠!
네.
<laughs>
<laughs>
그거 먹을 거야, 유진이?
음.
이거 할아버지 건데.
할아버지 건데? 할아버지 줄까?
할아버지 드릴까? 유,
아빠, 아빠, 아빠.
유진이가 할아버지 드세요 하고 드릴까?
응. 유진이가 만든 거니까 할아버지
유진이가 만들었잖아.
네.
줄까?
응.
응.
할아버지가 유진이가 만든 거 드시고 싶을 수도 있어.
네.
근데 유진이도 먹고 싶어?
네.
유진이 하나만 먹을까 그러면?
하나만 먹으면.
그래.
아비.
응.
할아버지는 몇 개 줘 그러면? 두 개 줘?
네.
유진이 하나 먹으면은 할아버지 하나 드시는, 두 개 드시는 거야?
하나 줘? 응.
네.
응. 아.
어.
유진이가 다 먹.